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을 함께 교육하고 있는 특수교육기관 반딧불이 문화학교. 2003년 설립한 이래 사회인식 개선을 위해서 여러모로 힘쓰고 있는데요. 누군가 해야 하지만 선뜻 나서기 어려운 일을 발벗고 나서 실천하고 있는 반딧불이 문화학교 박인선 교장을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반딧불이 대표 박인선입니다. 저희 반딧불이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문화활동하면서 사회 적응 교육을 하는 곳이에요. 네, 문화예술 교육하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사회교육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찾아가는 프로그램, 야간보호 프로그램도 있고, 주간활동 서비스라 해서 성인 장애인들 대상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요. 장애인 성문화연구소라고 부설로 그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2010년도에 이제 사단법인이 되었고, 올해 장애인 평생교육 시설로 교육청에 인가가 났어요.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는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 그 사업을 또 올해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를 이용하는 우리 식구들은 한 300명 정도 되고요. 어린아이들부터 성인까지 다양하게 있고, 장애 영역도 뭐 시각장애인도 있고 뭐 지체장애인도 있고 다양하게 있어요. 설립하게 된 동기는 이제 저희 아이가 발달장애 자폐성 1급이에요. 그 당시만 해도 우리 장애 아이들을 교육할 곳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 아이 같은 아이들을 모아서 용감하게 뛰어들게 된 거죠. 우리 학교 같은 시설은 없어요. 아마 전국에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딧불이에 와서만큼은 자유롭고 신나고 즐겁고 재밌게 놀다 가자. 여기 와서 막 뭔가 주입하려고 하고 여기 와서 뭔가 배우려고 하기보다 여기 반딧불이에 가면 재밌어. 반딧불이에 또 가고 싶어. 그런 말을 저는 참 좋아해요. 그러니까 장애인이라 그러면 얘네는 뭔가 자꾸 줘야 돼. 뭔가 자꾸 달라 그래야 돼. 이런 게 참 많아요. 언발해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그게 참 싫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공모 사업을 좀 많이 했어요. 올해 같은 경우도 우드펜 사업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가죽 키링이나 인형 그런 것도 그렇고, 얼마 전에 이제 우리 또 공익 광고도 찍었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사실 많은 대화는 못해요. 보기에 부족할지 모르지만 결과물을 만들었을 때 그 결과물에 나오는 자기 광고의 모습을 보고 굉장히 행복해하는 거. 저는 그게 다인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면 전 덩달아 행복한 거니까. 공연 내용은 뭐 이제 합창도 있었고요, 난타도 있었고, 포크 댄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농악도 있었고 그랬죠. 처음에는 무대 세우기가 얼마나 어려웠는지 몰라요. 지금은 자기들이 연습하고 준비하고 그러는 모습, 그리고 자신 있게 대중 앞에서 노래하고 춤추고 정말 아름답게 하는 거, 저는 그 이상 없다고 봐요. 우리 아이들이 자기가 즐기면 돼요. 뭐 토탈공예, 가죽공예, 다양하게 팝아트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예요. 저희가 프로그램이 올해도 23개나 했더라고요. 그 23개가 거저된 건 없잖아요. 그만큼 우리 아이들이 좋아했고 아이들이 재밌어했고 또 선생님들과 뭐 우리 직원들이 다 한마음이 됐던 것 같아요. 경기도에서 이제 도자봉이상을 2만 시간이 넘어서 수상을 했죠. 저는 이제 봉사라고 생각을 시작을 안 하고 그냥 뭐 2003년부터 쭉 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3만 시간이 넘어요. 봉사라는 거는 어렵지는 않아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습관적으로 하면 돼요. 그냥 오늘 했으니까 내일도 하고 그냥 하고. 지금 17년 되고 있는데 뭐 곡절이야 있죠. 근데 그런 거는 생각 안 하려고요. 좋은 것만. 왜냐하면 생각이 결과를 내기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아, 조금 더디 가나 보다. 아, 조금 천천히 가면 되지. 지역사회에서 같이 가는 반딧불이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만 하는 거는 또 바람직하지 않아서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세라믹 페인팅이라는 그런 봉사단을 만들었어요. 일반 회원들을 모집을 해서 그분들이 세라믹 페인팅을 배워서 기부하는 거죠. 기부하는 거를 통해서 이제 또 판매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를 보면 모르는 분들이 또 들어와서 보고 아, 뭔가 역할을 또 하고 싶어 하고 또 자연스럽게 어울려가는 것 같아요. 편견이라는 거는 정말 내려놔야 되죠. 장애인이고 싶은 사람도 없지만 장애인 부모이고 싶은 사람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나 장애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저의 목표는 반딧불이 공동체죠. 내 아이가 나 없어도 어디든지 갈 수 있게, 여기 가서 배우고 싶은 거, 저기 가서 먹고 싶은 거, 이런 것들이 다 한 시스템 안에 이루어질 수 있으면 저는 반딧불이에서 그거를 해보고 싶어요. 그거 큰 틀을 만들어 놓고 그게 이제 다른 지역에도 다양하게 생기면 우리 부모들이 이 세상에 없어져도 아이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겠어요? 그거를 위해서 지금 뭐 17년 달려왔고 앞으로도 그거 목표를 위해서 갈 거예요. 아직까지는 다 이루지는 못했고요. 아직까지는 뭐 큰 틀을 못 이루었지만 그 가는 발걸음이 그래도 주변에 계시는 분들이나 뭐 용인시에서나 우리 모든 분들이 많이 도와주고 동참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좀 더 우리 아이들의 미래는 좀 밝을 것 같아요.